BBS 전경윤 기자는 2025년 9월 1일 의왕 청계사가 산불로부터 사찰림을 지키기 위해 내화수림 조성과 환경정화 활동을 이어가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청계사 주지 성행 스님은 불에 약한 소나무와 잡목을 정리하고 복숭아 살구 같은 과실수와 불에 잘 타지 않는 활엽수를 심어 숲의 체질을 바꾸고 있습니다. 또한 전각과 숲 사이 완충지대를 확보하고 법당 주변의 마른 잎과 잔가지를 정리해 화재 위험을 낮췄습니다. 법당 내부에서는 초와 향을 켜지 못하도록 하고 신도들은 산불 감시단과 환경봉사단을 꾸려 예방활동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청계사는 소방당국과 합동훈련도 지속하며 천년의 문화유산과 사찰숲을 미래 세대에 온전히 물려주기 위한 노력을 강조했습니다. 스님은 사찰림은 단순한 나무숲이 아니라 수행과 치유의 도량이자 모든 생명과 공존하는 공간이라며 보호의 중요성을 거듭 역설했습니다. 이러한 꾸준한 노력이 모여 불교가 지향하는 생명 존중과 자비의 정신이 현실에서 꽃피고 있습니다. 청계사의 모범적 사례는 다른 사찰에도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을 읽다 선재였습니다.